안녕하세요, 새우깡 여러분, 롯끼룩입니다. 시즌 2호 3연전 sweep 위기에 놓였는데 하필 요즘 제일 불안한 세웅이가 선발 등판 예정이다. 솔직히 본인의 위치와 받는 연봉 생각하면 본인 힘으로 팀을 위기에서 구해야 한다. 하지만 틱톡이랑 인스타 업로드를 위해 금요일 4회부터 어제 9회까지 15이닝 연속 무득점 챌린지 촬영 중이라 세웅이만 잘한다고 이기기는 힘들어 보였다. 그래서 경기 결과를 떠나 세웅이가 지난 등판 때보다 나아진 모습만 보여도 만족할 생각이었는데, 아니 튼동님 오늘 라인업 이거 맞아요? 제출하기 전에 당연히 검토도 하셨겠죠? 그렇게 오늘도 튼동의 실험실은 열심히 돌아갔는데 설마 노벨 라인업상 받고 싶어서 그러는 것이냐? 그냥 참 잘했어요 도장 한 번으로 끝내면 안 될까요? 그래도 어제 라인업보다는 괜찮았던 게 일단 튼동이 이후로 혈막만 하고 있는 후니햄을 드디어 선발에서 제외했고 최근 15경기 연속 선발 출전 중인 다미아부지도 체력 안배 차원에서 제외했다. 대신 승욱이 형이 들어왔는데 아마 쿠에바스 상대로 잘 쳤기 때문에 넣은 것 같다. 그리고 무엇보다 다음 주에 만나는 LG 상대로 강했기 때문에 슬슬 타석에 들어와야 찬규 상대로 잘하지 않겠냐. 여기에 불꽃 찬영이도 이루수로 데뷔 첫 선발 출전하게 됐다. 근데 빠삐가 지명타자로 나오면서 승민이가 우익수로 갈 수밖에 없었다. 승민이도 무릎이 안 좋은데 쉬지도 못하고 내야 외야 가릴 것 없이 수비해주고 있어서 그저 미안할 뿐이다. 근데 여기서 빠삐마저 부상으로 빠지면 우리 타선 진짜 비상이기 때문에 주 1회 지명타자로 관리해줘야 한다. 그래도 오늘만 버티면 다음 주부터는 두성이가 돌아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조금만 더 힘내줬으면 좋겠다. 암튼 오늘도 실패하면 돌태형 소리 들으면 되는 거고 성공하면 명장 소리 들으면 되는 거니 일단 지켜보자. 1회 초 세웅이가 드디어 3자 범퇴로 막았다. 가장 최근 1회 3자 범퇴는 4월 30일 키움전이었다. 거의 두 달 만에 나왔지만 그래도 잘했다. 근데 지난 등판과 달리 투구 폼이 바뀌었는데 내가 전 야구선수 강리호 선생님이 분석하신 세웅이의 문제점 영상을 봐서 그런가 이전과 달리 투구 후 고개를 다 안 쓰는 게 눈에 보였다. 그래 안되면 뭐라도 해봐야 되지 않겠냐. 암튼 걱정과 달리 스타트를 잘 끊었는데 빠따는 1회부터 병살타를 쳤다. 아니 니들 요즘 쿠폰이라도 모으는 것이냐? 병살 10개 치면 치킨 한 마리 공짜로 주는 것이냐? 그럼 어딘지 나도 소개 좀 시켜줘라. 암튼 1이닝 더 추가하면서 16이닝 연속 무득점이 됐다. 2회 초 세타자 연속 우리 식구였던 선수들이 들어왔는데 공 10개로 친정 사랑을 too much하게 해줬다. 는 개뿔. 이틀 동안 집안 살림 다 박살 내놓고 이제 와서 뒷정리를 도와주는 꼴이었다. 2회 말 공 7개로 투아웃 잡히면서 답답했는데 불꽃 찬영이가 팀의 첫 안타를 기록했다. 하지만 나푼이가 기회를 못 살리면서 17이닝 연속 무득점 챌린지는 끝나지 않았다. 3회 초 선두 타자 배정대를 잘 잡고 시작했는데 후속 타자 강현우한테 뜬금포를 맞아버렸다. 그래 던지다 보면 홈런 맞을 수 있다.
근데 맞은 이후에 멘탈 지키면서 잘 던지는 게 중요한데 볼질하다 권동진한테 2루타를 맞으면서 그래 세웅이 네가 그럼 그렇지 라고 생각한 순간 추가 실점 없이 이닝을 끝냈다. 3회 말 선두 타자 민재가 안타로 출루한 뒤 후속 타자 승욱이 형이 눈약으로 걸어나가면서 무사 주자 1, 2루가 됐다. 일단 무득점 챌린지를 멈추는 게 중요했기 때문에 희생 번트 작전이 나왔는데 혁이호가 번트를 못 대면서 어쩔 수 없이 강공으로 갔다. 다행히 장점인 눈약으로 풀카운트를 만들었는데 깡통한테 당해버렸다. 저 코스는 비슷하다 싶으면 나가는 게 맞는 것 같다. 그리고 타석에 승민이가 들어왔는데 아니 이 녀석아 또 타구를 병살 코스로 보내면 어쩌냐고 입에서 험한 말이 나온 순간 감바스가 라팍에서 줍지 못했던 이삭을 승욱이 형이 사직에서 2루 가는 길에 발견하면서 이루수 크상수의 태그를 피했다. 이놈의 병살 지옥에서 팀을 구하는 건 승욱이 형의 미친 순발력이었다. 그렇게 1사 주자 만루 타석에는 빠삐가 들어왔는데 고급 야구로 무득점 챌린지를 멈췄다. 근데 돈가스 하나만 더 먹었어도 넘겼을 것 같다. 그래도 일단 동점에 만족했는데 전트란이 여기서 만족하지 말고 욕심부려도 오케이라고 역전 1타점 적시타를 때려줬다. 물론 오늘 한 점으로 안 된다는 걸 잘 알지만 그래도 일단 역전했으니 행복했는데 아야 아니 이건 누가 던졌냐? 그렇다. 6월 2일에 던졌던 부메랑이 27일 만에 돌아와 큰 아픔을 줬다. 하 정훈아 꼭 오늘 넘겼어야 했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호연도 초구 딱 2루타를 때리면서 이제는 진짜 탈탈 털릴 것 같아서 걱정됐는데 그래도 귀염둥이 윤석이가 3구 3진 당해줬다 라고 안심한 순간 로나 생정대가 초구 딱 역전 적시타를 때렸다. 그렇게 시즌 첫 3연전 스윕패가 눈앞에 다가왔는데 우리 민재의 미친 수비가 팀을 구했다. 그래 민재야 이거라고 이거. 그렇게 천천히 하나씩 극복해 나가면 되는 것이다. 3회 말 불꽃 찬영이가 이번에는 기습 번트 안타로 출루하면서 로뽕이들 가슴을 뜨겁게 만들었고 후속 타자 승엽이의 타구를 우익수 안현민이 놓치면서 무사 주자 2, 3루가 됐다. 진짜 여기서도 점수 못 내면 마우스 사슴벌레 될 예정이었는데 민재의 타구가 투수 정면으로 가버렸고 3루 주자 불꽃 찬영이가 런다운에 걸려버렸다. 하지만 초딩 시절 경찰과 도둑했던 기억으로 요리조리 야무지게 피하면서 1사 주자 2, 3루로 최선을 다했다. 그리고 타석에는 대승욱이 들어왔고 자신감 있게 빠따를 돌렸는데 이걸 1루수 오윤석이가 잡아버렸다. 하 아까 귀엽다는 말 취소다. 진심 오늘 승욱이 형 영웅 될 수 있었는데 이걸 잡아버리는 건 진짜 너무했다. 결국 이번 시리즈는 억가에 굴복하는 건가 싶을 때 혁이호가 역전 2타점 적시타를 때렸다. 진심 실력으로 불운을 이겨낸 것 같아서 너무 기뻤다. 그렇게 다시 재역전에 성공하면서 이제 1이닝만 실점 없이 막아주면 세웅이의 시즌 9승 요건이 달성되는데 원아웃 투스트라이크까지 잘 잡아놓고 갑자기 볼넷을 줘버렸다. 그리고 나와버린 꾸러기 표정, 진심 갑자기 화가 나기 시작했는데 여기서 또 느그민재 실책이 나와버렸다. 아니 민재야, 생각하는 의자로도 해결이 안돼. 오은영 선생님의 놀이 치료 3시간도 효과 없어. 그럼 우리가 너를 어찌 해야 되는 것이냐? 계속 이러면 우리도 더 이상 빠꾸 없이 마블리의 진실의 방으로 보내거나 아니면 튼동의 커튼 뒤, 그것도 안되면 마지막에는 소환사 전세민의 통산 전적 영승 4패를 기록 중인 모대 궁극기인 진실의 방으로 데리고 갈 수밖에 없다. 왜 어려운 타구는 잘 잡아놓고 속상하게 쉬운 타구를 놓쳐버리는 것이냐? 암튼 이게 역전 스노우볼로 굴러갈까봐 진짜 불안했는데 정훈이가 삼진으로 매너해줬다. 그렇게 세웅이는 시즌 9승 요건을 달성했고 5회 말 쿠에바스가 볼질하다 주자 사터니 폭투까지 나왔고 포수 강현우가 급하게 2루에 던졌다가 뒤로 빠지면서 추가 점수를 얻었다. 본인이 친 홈런을 이렇게 반납할 줄은 몰랐고 이런 난장판 속에서 멋있게 손짓으로 지휘하는 불꽃 마에스트로 찬영이었다. 6회 초 세웅이가 안타 하나 맞은 뒤 뜬공으로 잡고 마운드에서 내려왔다. 오랜만에 잘 던져서 콜스까지 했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또 109 넘어갈 테니 여기서 끊어주는 게 좋아 보였고 본인도 거절 없이 바로 마운드에서 내려왔다. 다음 투수로 준용이가 올라와 공 5개로 마무리했다. 아직은 연투가 무리인가 싶을 정도로 이틀 전 직구의 구위랑 너무 달랐다. 일단 멀티 이후 연투는 확실히 아닌 것 같아서 좀 관리 잘하면서 써야 할 것 같다. 6회 말 투아웃 이후 혁이호가 눈약으로 출루했는데 연속 4안타를 때리면서 경기를 터뜨렸다. 이후 7회랑 8회에도 한 점씩 추가하면서 지금은 6이닝 연속 득점 챌린지를 진행 중이다. 진심 적당히가 없는 타선이다. 암튼 점수는 정말 잘 뽑아냈는데 8회 초 현수가 올라와 투아웃 깔끔하게 잡은 뒤 철원이한테 남은 아웃 카운트 4개를 맡기는 것 같았는데 아니 철원아, 오늘 만우절도 아닌데 이런 장난은 진짜 노잼이다. 근데 준용이까지 점수차가 타이트했으니 그렇다 쳐도 8회부터는 6점 리드하고 있었는데 굳이 현수를 쓸 필요가 있었을까 싶다. 그냥 8회 상수형 올렸다가 못 막으면 철원이나 원중이 쓰는 게 더 좋아 보였다. 굳이 현수를 3연투 시킬 필요가 있었을까 싶다. 암튼 8회 좀 우당탕탕 했지만 다행히 스윕의 위기에서 탈출하면서 6월을 승패 마진 플러스 1로 마무리했다. 일단 오늘 세웅이가 달라진 모습으로 엄청난 성적을 기록한 건 아니지만 저번보다 훨씬 잘 던졌고 만약 시간이 되시면 강리호 선생님께서 이전 경기와 차이점 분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 암튼 드디어 시즌 9승 달성을 정말 축하하고 승투로 자신감 충전했으니 다시 잘해보자. 그리고 민재는 오늘도 실책을 했지만 두 경기 연속 멀티히트에 호수비도 하나 했으니 어느 정도 저점 방어에 성공한 것 같고, 만약 다음 주에 호준이 올라오면 좀 휴식했으면 좋겠다. 암튼 장마가 끝나면서 날씨가 엄청 더워졌는데 경기하느라 고생 많았고 이 날씨에도 직관 가서 응원하신 분들 역시 고생 많았다. 이제 전반기도 9경기 남았는데 LG, 기아, 두산 순서로 만나면서 또 고비가 찾아왔다. 진짜 큰 거 안 바라니까 부상 없이 5할 승률만 유지해보자. 후반기 시작하면 돌아올 선수들 있으니 그때까지 잘 버텨보자. 그럼 오늘의 한마디, 항상 나라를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덕분에 저희가 안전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희야, 짬 많이 찬 것 같은데 빨리 와라. 너무 보고 싶다. 왜 이리 오래 있는 것 같냐? 그리고 미르야, 넌 아직 열심히 할 때다. 다른 선수들 역시 다치지 말고 열심히 군복무하면서 좋은 모습으로 다시 사직에서 만났으면 좋겠다. 항상 화이팅이다.